하진이는 요새 이 밑에를 자꾸 우유를 잘 먹는 것 같아.
응.
이렇게 하면 안 놓치니까 끝까지, 그치?
귀여워.
오! 오! 오!
많이 드세요.
오늘은 빨래를 돌리고 또 건조도 하고 흰색 옷이 누래져가지고 지금 과탄산소다에 이렇게 푸른 물에다가 담궈놨어요. 오늘은 우리 학생 목장 리더들이랑 가까운데 맛있는 음식도 먹고 오려고 하는데 저는 태훈이랑 세연이랑 같이 가게 됐어요. 자, 그럼 가보시죠.
안녕.
안녕.
Hi.
네. 다쳤어요.
손 왜 다쳤어?
보드 타다가. <laughs> 네네.
아이고.
저기까지 딱 웨이팅 끝났어요. 아니, 저기까지 착석.
사람 진짜 많죠. 착석 완료. 하나님 감사합니다. 맛있는 음식 함께 먹을 수 있는 시간을 주시고 또 함께 모여서 이렇게 리더들 귀한 교제 시간을 갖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사진 찍고 있어요. 네. 낭 맞지 않아? 하진아, 오빠 니 묻었었어. 아.
뚝딱 원. 응.
하진이 설날 선물 꽃가옷 하나 사주려고요.
아,
하진이 세뱃돈 많이 받아서.
아진이 세뱃돈으로 하진이 거 사주는 거예요?
그럼
<laughs>
세뱃돈 받았으니까 옷 하나 영상을 좀 편집할 게 있어서 교회에 왔는데 저희 고3 친구가 이제 졸업하면은 이제 청년부로 올라가거든요. 근데 고3 친구 중에 저희 학생 목장에서 거의 한 3년 정도 리더로 섬겨준 친구가 있어서 깜짝 송별 영상을 아마 이 친구는 지금 아예 생각을 못하고 있을 건데 과연 어떤 반응일지 저도 되게 궁금한데.
월요일 말씀에 응답 그 이런 말씀들.
한 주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저희 교회 어제 영상 만들던 그 리더 있잖아요. 그 친구가 오늘 대학교 면접 날인데 제가 같이 동행을 하려고 합니다. 같이 기도도 해주고 또 그 친구가 가는 학교가 제가 재학 중인 대학원이 있는 같은 학교라서 또 학교에서 오늘 도서관에서 책 빌릴 일도 있고 해서 가는 김에 그 일도 좀 보고 오려고 해요.
출발하려고 하는데 지금 보세요. 영하 15도. 오늘 날씨가 엄청 춥습니다, 진짜.
네, 면접 보시기 전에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지혜 달라고 용기 달라고 담대하게 면접 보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와, 선글라스 와, 감사합니다. 어색어색 옆에는 같은 면접 보는 친구인가 봐요. 저희 학교 도서관에 왔어요. 지금 논문을 써야 학교를 졸업할 수 있기 때문에 석사 논문 쓸 도서를 도서관에서 책을 다 빌렸고요. 지금 제가 석사 논문 실천신학 분야를 쓰고 있는데 이렇게 빌려놓고선 맨날 그냥 반납하는 경우가 정말 많았어요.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 수요 예배 드리러 교회에 왔습니다.
그렇게 주님께서 나를 이끌어 주실 것을 신뢰합니다. 주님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실
지금은 차량 운행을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지금 돌고래 두 명도 같이 타고 있어요.
<laughs> 돌고래 돌. 저는 차량 운행을 지금 마치고 다시 교회에 왔어요. 교회 옆에 교육관 건물이 있는데 저희가 저희 학생 친구들이랑은 일주일에 1시간씩 자기 시간을 정해서 서로를 위해서 중보기도하는 시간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수요일 담당이라 같이 기도하러 왔습니다.
오늘 점심에는 저희 학생 친구 심방이 있어서 같이 밥 먹으려고 지금 식당에 와 있습니다. 밖에 눈이 되게 많이 와요. 여기 앞에서 만났어요. 여기 바로 있네요. 이거 다 서윤이가 먹은 거 아니에요. 나눠 먹었습니다. 맛있습니다. 안녕. <laughs> 귀여워. <laughs>
2023 주우리 학생목장
화이팅! 이들의 모습은 하나님 앞에 분명히 악했고, 오늘은 친구들 졸업식이 있어요. 그래서 졸업식 가려고 지금 교회로 왔습니다.
지금 전도사님은 똥이 말이 <laughs>
아니, 그걸 말로
화장실이 급하셔서 집에 가셨다가 들르셨다가 좀 큰 일을 보시고 가실 예정입니다. <laughs> 손이 빨라지시고 계십니다.
식은땀 날 것 같아요.
어이구, 어이구.
갈게요.
네, 네, 네. 네, 네, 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전도사님 뛰어오게. 다들 못 본 걸로 해주세요. 조용히 쉿.
서진아 축하해. 네, 이것도 선물. 이거 꽉 잡으세요. 간다. 온 힘을 다했는데 끊어지질 않아.
나 그 길을 보내 주 예비하시고.
뭐뭐 사야 되냐면 상품권 3만 원짜리.
히브리서 9장 27절을 우리가 같이 암송했잖아요. 근데 이 암송에 처음에 시작되는 말씀이 뭐였냐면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의
이거 진짜 이쁜데.
오! <laughs> 오늘은 기도 모임 마치고 고3 송별회가 있어서 케이크가 날라갔습니다. 대참사. 두 번째 참사가 일어났습니다. 물론 공터가 쓰러져 있는 거긴 한데 내리막길 주차장에서 앞으로 다 쓰러졌어요. 교복 입고 있어요. <laughs> 저희는 이제 사진관에 도착했어요.
빨간 분. 성우야, 그럼 너 점프해. 하나, 둘, 셋.
중간중간에 그 비는 시간들에 내가 뭘 했었나. 어디 가든지 주님 동행하시고 아버지들 삶 가운데에 하나님 아버지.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고3 송별회가 있습니다. 친구의 선물이 책이랑 이렇게 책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걸 많이 주셨는데 엄청 감동적이라고 준비했어요. 사실은 영상을 마치려고 했는데 <laughs> 쿠키 영상이에요.